우리가 읽었던 시편 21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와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감사 찬양의 시입니다. 시편 21편을 읽을 때는 꼭 20편과 같이 읽으면 은혜가 될 겁니다. 20편과 21편은 쌍둥이 시편이라 그래서 20편은 전쟁을 나가기 전에 승리를 간구하는 시고, 21편은 그 전쟁에 가서 하나님이 큰 승리를 주신 것을 감사하며 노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0편은 출전가라고 생각하면 21편은 승리하고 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개선가와 같은 찬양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짝을 이루어 읽으면 은혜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윗은 평생 전쟁을 한 사람입니다. 피가 손에 많이 묻어서 묻을 만큼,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만큼 전쟁에 능한 장군입니다. 장군. 다윗은 가는 곳마다 하여간 백전백승. 다윗의 전쟁에는 특징이 좀 있습니다. 다윗의 힘으로 전략으로 이긴 인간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긴 여호와 니시의 승리입니다. 사무엘하 8장 6절에 보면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다윗이 그냥 어디를 가든지 어떤 전쟁을 하든지 다윗은 마침내 결국은 다윗이 항상 이겼습니다. 백전백승. 왜 이런 놀라운 승리를 했을까? 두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이 다윗을 기뻐하시고 다윗과 함께 하셔서 다윗에게 능력을 부어주셔서 다윗이 승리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맥락으로 시편 21편을 좀 보면 시편 21편은 두 부분으로 이렇게 딱 나눠져 있습니다. 자, 1절부터 6절까지는 과거에 주신 하나님의 승리를 노래하고 있어요. 1절부터 6절까지. 그리고 8절부터 7절을 뛰어넘어서 8절부터 13절을 보면 앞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승리해 줄 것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찬양이에요. 그러니까 미래의 일이에요.
자, 그 사이에 7절을 보면 과거에 하나님이 나에게 승리를 주셨는지, 또 앞으로 하나님이 왜 나에게 승리를 주실 것인지 다윗은 그 승리에 대한 확신이 분명합니다. 그 이유가 중간에 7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이 다윗이 평생 승리하게 됐던 비결이에요. 자, 우리 한번 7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왕이 누구를 의지해요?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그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인자함, 헤세드, 게부라, 하나님의 힘, 은혜가 막 그래서 내가 요동치 않는다는 게 어떤 전쟁 간에 이게 다윗이 평생 승리했던 비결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평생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늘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께 여쭈어. 하나님의 뜻을 늘 여쭈어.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다윗의 삶에 있는 패턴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어릴 때부터 깊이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잘 알았어요. 자, 다윗이 어느 정도 하나님 앞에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냐? 단적인 예를 들어보면, 자, 사무엘하 8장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과 모압과 소바 왕을 쳐서 큰 승리를 얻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요. 이긴 여호와 니시죠. 그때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습니다. 그러니까 마병 1700만 명을 사로잡았다는 뜻은 병사만 아니라 말도 같이 다 사로잡았다는 뜻이겠죠. 그죠? 야, 그런데 다윗이 다음 출전을 나갈 때 그 1700마리 중에서 100마리만 딱 남기고 나머지는 다 힘줄을 다 끊어버려요. 1600마리의 힘줄을 다 끊어버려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예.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다윗은 입술로만 고백하는 게 아니에요. 삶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야, 한번 그런 모습을, 다윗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예, 다 잘라버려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해도 그냥 대충대충 의지하는 게 아니에요. 철저하게 radical하다 그러죠. 아주 극단적인 다윗 삶을 보면은, 자, 오늘 시편 20편도 보면요, 지금 출전을 하고 날 때 막 전쟁을 나갈 때 보통 세상의 전쟁은요 막 그러면은 용기를 주기 위해서 막 술을 먹고 파티를 열고 막 그러고 나가는 거예요. 힘을 막 사기를 올리기 위해서. 근데요 다윗은요 1절 보세요. 환난 날에 여호와께 내게 응답하시고, 이 환난 날이 전쟁의 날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내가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범죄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앞에 예배예요. 예배. 여러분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큰 전쟁이 왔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한다니. 예. 하나님께 뜻을 여쭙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자, 20장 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20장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할렐루야. 이게 다윗의 신앙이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고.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도 어린 그 나이에 너는 뭐 창과 단창과 칼 나오지만 나는 뭐로 나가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노라. 이게 다윗이 평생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인 것입니다. 내가 지금 말씀드리죠. 신앙생활은 99대 1이라. 다윗을 보면 이 말이 딱 맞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늘 하나님께 뜻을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나가는 것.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한 가지만을 충실히 하면 하나님이 나머지 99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100의 역사를, 100의 여호와 니스의 승리를 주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았던 사람입니다. 이 다윗의 믿음이, 다윗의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가는 다윗의 큰 승리를 하고 노래하는 찬양이. 자, 한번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이런 다윗에게 주셨는지, 그래서 어떻게 승리했는지가 나오는데, 자, 1절부터 잠깐 한번 보게요. 자, 1절 읽어요. 시작. 여호와여, 왕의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주의 구원을 얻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힘으로 말미암아 전쟁으로부터 승리하는 구원을 하나님이 줘서 너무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한 거예요. 다윗의 시편을 보면요, 이런 고백을 많이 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이런 말을 많이 써요. 이때 여러분, 이 힘이라는 것이 게브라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세상도 힘이 있습니다. 우리도 육체의 힘도 있고, 세상도 돈, 권력, 명예, 뭐 인맥 이런 게 다 힘입니다. 다 우리 힘을 가지고 살아요. 지금 다윗이 말하는 이 힘은 게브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힘이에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이 힘은 세 가지 특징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의 힘은요, 영원한 힘인 거예요. 그리고 이 힘은 불가능이 없는 힘이요. 이것은 신실한 힘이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힘이에요. 이 지금 다윗이 고백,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이 게브라하는 힘은 이런 거예요. 세상의 파워 같은 게 아니에요. 다윗은 이것을 정말 믿었어요. 아, 놀랍죠, 그죠? 그래서 늘 이 <clears throat> 게브라, 나에게 힘을 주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의를, 자기의 실력을, 자기의 힘을 자랑하지 않아요. 다 내려놓고, 그래서 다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1600마리의 힘줄을 그냥 하나님 앞에서 다 끊어버려. 야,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한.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면 반드시 기도하게 돼 있어요. 어떤 기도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 그래서 늘 승리했던 거예요. 자, 한번 2절도 읽어봐요. 시작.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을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예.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니까, 다윗이 늘 하나님의 뜻을 여쭈니까 하나님이 다 기도를 응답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중심을 다 보십니다. 정말 나를 의지하는지 그러니까 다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3절도 시작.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을 다윗에게 하나님이 씌워줬다는 거예요. 금메달을 줬어요.
실제 여러분 사무엘하, 제가 보기에 사무엘하 12장에 나와 있는 그런 승리들을 가지고 기억하면서 아마 <clears throat> 이런 찬양을 썼을 거예요. 사무엘하 12장에 보면 다윗이 암몬 자손 랍바를 성을 공격합니다. 근데 그때도 큰 승리를 얻습니다. 그때 그 랍바 성의 <clears throat> 왕이 썼던 관이 금 한 달란트로 만든 큰 금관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여러분 백성들이 다윗에게 씌워줍니다. 이렇게 백성이 씌워줬겠어요? 하나님이 씌워준 거죠. 야, 실제 한 달란트 어마어마한 그렇게 다 씌워줍니다. 어린 목동이 나중에 이스라엘의 성군이 되는데 그냥 된 게 아니라 12지파가 다 존경하면서 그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왕관을 씌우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다윗을 축복하신 것입니다. 자, 또 우리 한번 4절도 읽어봐요. 시작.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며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예. 여러분 전쟁에 나가서 실패하면은 다 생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가서 이 전쟁할 때마다 이기니까 하나님이 다윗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보존하시고 그리고 장수케 했다는 거예요. 영원한 장수를 줬다는 거예요. 이 장수는 여러분 그저 그냥 오래오래 산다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여호와 늑시 안에서 승리하는 가운데 사는 거예요. 이게 진짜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 이런 복을, 이런 장수의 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5절도 시작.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야, 다윗이 전쟁할 때마다 늘 이기게 하셔서 주의 구원을 보여주시고 영광과 존귀와 위엄을 입혀 주셨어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뜻에 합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때 하나님이 입혀주는 존귀의 복이에요. 다윗이 스스로 높아지려는 것이 아니었는데 하나님이 다윗을 높이셨어. 어린 목동을 다윗을. 그래서 이스라엘 왕에 다윗 같은 왕이 그래서 없었던 거예요. 왕도 다른 왕들은 지가 되려고 막 싸워갖고 쟁취하는데 다윗은 다 백성들이 다 이렇게 12지파가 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평생에 다윗이 이 존귀를 누리며 살았다고 역대 하에 보면 다윗이 죽을 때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으며 존귀와 영광을 누리며 살았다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한 절 더 읽죠. 자, 우리 6절 시작. 그가 <clears throat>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셨다. 이 땅에서도 천국에서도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복을 말하는 거예요. 다윗을 하나님이 가까이 두고 싶다는 뜻이야. 다윗이 늘 하나님 가까이 그 영광을 누리면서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윗의 여호와 니시의 승리가 우리 모두의 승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